자, 오늘부터는 다각형에 대해서 공부할 거야. 자, 다각형의 정의부터 공부해야겠지? 자, 뭐냐면 여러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 다각형의 정의야. 각각 알아보면 일단 여러 개라고 했는데 몇 개 이상이 있어야지만 둘러쌀 수 있을까? 그렇지. 세 개 이상의 선분이 있어야 될 거야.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치면 선분이 두 개가 있으면 둘러쌀 수는 없잖아. 그지? 이각형 이런 건 없잖아. 그지? 그리고 반드시 선분으로만 둘러싸여 있어야 돼. 즉, 뭐가 있으면 안 돼? 곡선이 있으면 안 돼. 정의 잘 보자. 그리고 둘러싸여 있어야 돼. 중간에 끊기면 안 돼. 그리고 다각형은 무슨 도형? 평면 도형이야. 입체 도형이면 안 돼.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 그러면 다각형의 종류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지. 다각형의 종류 어떤 것들이 있었어? 그렇지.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이런 것들이 있었지. 다각형의 종류에는. 자, 그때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오각형 한번 예쁘게 한번 그려볼까 했을 때 다각형의 구성 요소 중에 자, 자, 요 다각형을 이루는 요런 선분, 다각형을 이루는 요런 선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니? 다각형을 이루는 요런 선분을 뭐라고 불러? 그렇지. 변이라 부르지. 그리고 변과 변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그렇지. 꼭지점 이렇게 부르지. 우선 요 두 개만 하고 넘어갈 거야. 자, 하나씩 더 추가할 테니까 봐봐. 우린 요 다각형을 이제 앞으로는 N각형 이렇게 부를 건데, N각형 이렇게도 부를 건데, 요때 N은 넘버의 약자야. 그지? 수의 약자란 말이야. 그럼 요 N은 어떤 수를 얘기하는 걸까? 요 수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잘 봐. 얘는 지금 무슨 각형? 삼각형. 얘는 사각형. 얘는 오각형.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근데 이 삼은 뭐의 개수야? 그렇지. 꼭지점의 개수이기도 하고, 꼭지점이 몇 개? 세 개. 꼭지점이 몇 개? 네 개. 이렇게. 그리고 또 뭐의 개수이기도 해? 그치. 변의 개수이기도 하지. 변의 개수. 변의 개수.
자, 다각형은 이 꼭지점의 개수와 이 변의 개수가 어때? 같지. 그리고 그 꼭지점의 수, 변의 수를 이용해서 몇 각형인지 얘기를 한다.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보고서 요렇게 딱 스스로 설명할 수 있게끔 공부한 다음에 문제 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문제 풀어보자. 다음 중 다각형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단 말이야. 아, 그래. 삼각형은 다각형이지. 오각기둥은 입체도형이라서 안 돼. 팔각형은 다각형이지. 아, 삼각뿔대는 아, 입체도형이라서 안 돼. 요 뿔대에 대해서도 자, 다음 다음 시간에 뒤에서 입체도형 공부할 때 공부할 거니까 얘는 입체도형이라는 것까지만 알고 넘어가면 돼. 원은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안 돼. 자, 정육면체는 입체도형이라서 안 돼. 원뿔도, 원뿔도, 아, 원뿔도 입체도형이라서 안 돼. 정십각형은 오케이. 평면도형이고, 자, 선분으로만, 음, 정십각형이니까 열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도형이니까 되는 거야. 오케이. 사각뿔은 안 돼. 이렇게. 그래서 잘 골라주면 되겠다. 오케이. 그 다음에 자, 다각형이 아닌 것은 모두 몇 개인가 물어봤단 말이야. 오케이. 직각삼각형은 다각형 맞아. 정육면체는 입체도형이라서 안 돼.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야. 자, 다각형 맞아. 사각형, 다각형 맞아. 원은 안 돼. 부채꼴도 곡선이 있어서 안 돼. 사다리꼴은 오케이. 사다리꼴은 다각형 맞아. 한 쌍이 평행한 사각형이니까 어, 다각형 맞아. 다각형 맞아. 활꼴은 자, 원에서 원에서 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인데 뒤에 또 공부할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곡선이 있어서 활꼴은 다각형 아니야. 이렇게 평행선은 평행선 봐봐. 평행선은 어? 평행선은 둘러싸여 있지 않아서 다각형이 아니야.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음, 다각형이 아닌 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떤 게 다각형이고 어떤 게 다각형이 아닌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겠다. 오케이. 자, 이번에 다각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어봤는데 오각형의 변의 개수는 다섯 개. 오케이. 변과 변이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한다. 오케이. 정의 잘 알아두고 구각형은 꼭지점의 개수가 아홉 개, 변의 개수도 아홉 개 이렇게. 자, 다각형을 이루는 각각의 선분을, 다각형을 이루는 각각의 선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 그렇지, 변이라고 한단 말이야. 변. 그래서 사 번이 틀린 거다. 오 번은 다각형에서, 자, 한 다각형에서 꼭지점의 개수하고 변의 개수는 항상 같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자, 봐. 그런데 이제 변과 모서리를 한번 구분하는데, 여튼간에 변과 모서리는 선분이야. 그런데, 그런데 잘 봐야 돼. 우리가 이 변은 어디에서? 평면 도형에서, 평면 도형에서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그냥 삼각형 그려볼까? 평면 도형에서 자, 두 점을 이은 선분, 요 선분 자체가 평면 도형에서의 선분을, 평면 도형에서의 선분을 변이라 부르고, 이렇게 입체 도형에서의 선분을 우리는 모서리라고 부른다. 자, 평면 도형에서의 선분은 변이라 부르고, 이렇게 입체 도형에서의 선분을 모서리라고 부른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공부할 때, 자, 이렇게 첫 공부를 할 때 뭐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냐면, 자, 이런 거야. 아, 수업을 마친 다음에, 아, 다각형의 정의에 대해서. 다각형을 우리가 공부하잖아. 그지? 자, 여러 개의, 세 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라는 거. 그렇지. 그렇게. 자, 그런 내용들을 잘 정리해서, 자, 한 번씩 무조건 스스로 정의에 대한 것 자체는 꼭 설명한 다음에 넘어갈 수 있게끔 공부를 한다. 오케이, 여기까지.